멘토가 왜 없을까요? 똑똑한 사람은 멘토가 없습니다. 요건 답입니다. 똑똑한 사람한테는 멘토가 안 나타납니다. 조금은 멍청해줘야 멘토가 나타나는 거죠. 똑똑한 사람은 지가 멘토인데 뭐 멘토 위에 멘토를 하나요? 요런 것들. 그게 내가 지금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고 싶다면 내가 지금 똑똑해서는 안 되는 거죠. 똑똑한 사람을 가르쳐주고 도와줄 사람은 없습니다. 네가 알아서 해야지. 이제 이런 것들을 지금 정리를 좀 해야 되는 거죠. 내가 지금 뭔가를 찾고자 한다면 찾고자 하는 사람으로 나서야지 그러한 사람들이 옆에 오는 거죠. 근데 나는 똑똑해서 자꾸 누구한테 가르치면서 나는 멘토를 구한다? 절대 그런 사람 멘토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찾는 사람한테는 선생도 올 수 있고 친구도 올 수 있고 선배도 올 수 있고 찾고자 하는 사람. 그럼 찾고자 하지 않으면서 나는 찾는다고 이야기를 해. 말만 찾는다 하지 주위에 사람이 오면 전부 다 내가 똑똑해 다 떠납니다. 그렇게 똑똑한 사람은 멘토가 없습니다. 여기 답이에요. 답은 뭐 스승님의 멘토가 있었냐? 없어요. 왜? 하도 저놈이 똑똑해갖고. 스승님은 또 학교 다니면 선생도 때리치아픈 거예요. 선생도. 그렇게 책을 안 읽는다고 덮어버렸으니까. 선생말 안 들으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의 멘토가 없어요. 선생도 없고. 그렇게 살아봐가 나는 잘 알아요. 아니까 이 멘토를 얻으려면 내가 조금 모질해줘야 됩니다. 알고도 모르고, 이게 조금 내가 너무 똑똑해지지 말고 지금 내가 아는 거는 내 방법으로 내가 아는 거지. 아직까지 더 배우고 더 갖추어야 된다면 지금 내가 아는 걸 갖고 답이라고 우기면 안 되는 거죠. 그거는 내가 정리해놓고 내 답으로 정리해놓고 또 다른 사람 말을 많이 들어보는 거죠. 그러면 내가 잘 들으면 그 사람이 내를 가르칩니다. 근데 내가 안 듣고 내가 잘났다고 자꾸 답을 내면 그 사람은 실제 가쁘는 거지. 니 멘토 안 할란다 그 소리도 안 해요. 서울 가고 안 나타나요. 그러면 이제 사람이 멀어진 거죠. 이런 것들. 그러니까 사람을 갖춰야 하는 것은 내가 얻으려고 갖춰야 한다면 내가 조금 모질해 줘야지 거기에다가 에너지를 주죠.
여기서 사람을 얻는 거예요. 이렇게 얻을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사람과 얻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뭐 얻으려면 그렇게 해야 되고, 나는 안 얻어도 된다. 이렇게 하면 네 거를 많이 아는 거를 안다고 자꾸 이러면 사람들이 안 얻어지고 자꾸 떠나게 되는 거죠. 정법으로 갖고 이겨서 얻을 거를 많이 얻으면 스스로 멘토예요. 멘토도 되고 스승도 되니까 여기 아직까지 지금 깊이를 우리가 배울 걸 못 찾은 거예요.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